네, 빼독으로 건강해지고 연금 소득도 벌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빼독, 빼독이 뭘까요? 독을 뺀다고 해서 빼독이라는 별명이 붙여졌어요. 근데 우리 몸에 이 독이 쌓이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내 몸 안에 독소가 쌓여서 생기는 것, 두 번째는 영양 밸런스가 맞지 않는 것, 세 번째는 뭘까요? 노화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내 몸 안에 독소가 쌓이는 부분을 한번 볼게요. 우리는 다 심장이 있죠. 심장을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는데, 심장에서 나온 피는 제일 먼저 간으로 가요. 간으로 가서 이 간에서 70% 정도는 깨끗한 피로 되고 30%는 깨끗하지 않은 채로 다시 흘러서 혈액순환이 돼서 이렇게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 30%에 해당되는 완벽하게 해독되지 않은 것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생각하시는 그게 맞아요. 술이나 담배, 또는 요새는 인스턴트 음식이 너무 많죠. 편의점 음식, 배달 음식, 또 그 플라스틱에서 나오는 환경 호르몬, 또 우리가 요새는 숨만 쉬어도 몸 안에 독소가 들어오잖아요. 미세먼지 같은. 미세먼지는 한번 폐에 박히면 빠지지 않는다고 하죠. 그래서 이것들 외에도 사실 내가 쓰는 화장품이나 샴푸, 여자들은 생리대, 이런 것들에 우리가 둘러싸인 환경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이 독소를 잘 해독시켜야 된다는 거죠. 기억하실까요? 혹시 이 바디버든이라는 단어가 예전에 SBS 스페셜에서 나왔었는데, 이때 이 바디버든이라는 게 나왔을 때 전국적으로 엄청난 이슈였거든요. 이 바디버든은 우리 몸 안에 쌓인 화학물질의 총량을 말해요. 아까 이 부분들. 그래서 먹고 숨쉬고 피부로 흡수되는 그 독들이 우리 몸에 쌓인다는 거죠. 우리 몸을 이렇게 컵에 비유를 해보면요. 이 컵 안에 독소가 차곡차곡 이렇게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독소가 0단계에서 6단계까지가 있는데, 이 독소들을 주기적으로 비워내지 않으면 우리 몸은 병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 0단계부터 2단계까지 독소가 쌓이게 되면 자도 자도 피곤하고 뭔가 염증이 잘 생기고 그리고 감기도 좀 잘 걸리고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요. 근데 4단계까지 또 독소가 쌓이면 이때는 질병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게 고혈압, 당뇨, 요새는 면역 질환도 많이 나타나죠. 대상포진 같은. 그리고 우리 몸도 이제 더 이상 견디다 못해서 독소가 이 6단계까지 쌓이게 되면 세포에 변형이 와요. 그래서 암이 생기고 심할 경우 사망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독소를 주기적으로 비워내자. 그러면 우리 하수처리장 생각해 보시면 하수처리장이 깨끗한 물로 되는 과정에 깨끗한 물을 많이 넣고 화학약품 처리를 하죠. 약품 처리. 그럼 우리 몸도 깨끗한 물을 많이 넣고 약품 처리를 따로 해주자. 그게 이 빼독에서 점프 스타트 15일 동안 독소를 완벽하게 비워내는 기간이에요. 점프 스타트로. 이 깨끗한 물에 해당하는 좋은 채소, 고구마, 계란 같은 걸 먹어주면서 점프 스타트로 약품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 영양 부분을 보면 요새 현대인들은 영양실조라는 별명이 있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먹은 것들, 어제 먹은 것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리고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이런 것들을 다 골고루 완벽하게 한 끼마다 다 챙겨 먹었는지 사실 그렇지 못하거든요. 요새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더 많이 먹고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들을 못 챙겨 먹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칼로리만 많고 영양소가 없는 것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영양실조에 많이 걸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균형이 이렇게 깨지게 되는 건데, 보통은 살이 쪄서 건강을 잃었다고 말을 하고 고혈압, 당뇨가 와서 건강이 안 좋아졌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건강이 안 좋아져서 사실 이 살이 찌고 고혈압, 당뇨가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 빼독에서 이 영양 부분을 맞춰주는 쉐이크, 있는데 얘는 12첩 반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 끼마다 챙겨주는. 그래서 이 빼독은 여기 건강을 챙겨주면 살이 찌고 고혈압, 당뇨가 생기는 것이 내려간다. 여기에 초점을 맞춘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노화. 우리 노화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막 없던 병들도 생기고 그렇잖아요. 노화는 곧 질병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노화가 시작이 되면 그럼 이 노화가 시작되는 걸 막아주면 되지 않을까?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빼독에서 에이지 락, 나이를 잠궈준다는 뜻이거든요. 에이지락을 먹으면 48분 만에 이 요동을 치던 노화 요소가 이렇게 멈춰 있게 돼요. 근데 이게 12시간 동안 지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노화를 막아주는 피 컨트롤을 아침 7시에 먹었으면 저녁 7시에도 먹어야 되는 거죠. 이 12시간 지속이 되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이런 에이지락을 말씀드리면 진짜 그런 게 있어? 그러면 그거 먹으면은 안 늙는다는 거네? 이런 의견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단순히 나이를 잠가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개념이에요. 우리 사람의 몸은 최소 60조 개의 세포에서 100조 개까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포, 각 세포마다 재생 주기가 달라요. 예를 들면 적혈구, 백혈구, 그리고 또 피부에도 세포가 있죠. 그리고 뼈에도 있고. 적혈구는 7일, 백혈구는 30일, 피부는 28일, 뼈는 좀 오래 걸려요. 7년. 근데 이렇게 다 다른 세포 재생 주기를 평균을 내봤더니 평균 30일마다 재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포가 이렇게 우리가 살면서 독소에 오염되고 병이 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오염된 세포가 30일 후에 다시 태어났을 때 우리가 이 독소 쌓이는 거나 영양 밸런스, 이 노화 같은 거를 우리가 조절해 주지 못하면 다시 태어날 때 독소가 더 늘어난 상태로 이렇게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부분을 우리가 컨트롤 해주지 못했을 때 30일 후에도 다시 이 독소가 더 늘어난 상태로 재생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에이지락의 개념은 이 독소가 있고 병든 세포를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려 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30일 후에 재생이 될 때 이렇게 두 칸으로 줄어들어 있고 또 30일 후에는 이렇게 한 칸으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 몸이 다시 건강해지는 데는 30일, 그러니까 30일을 세 번을 반복을 해야 90일이죠. 90일이 걸려야 다시 정상세포로 리셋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빼독이 90일 동안 완벽한 변화, Transform in 90 days라고 해서 TR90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거든요. 아까 15일 동안 완벽하게 비우기, 그리고 15일 동안 내가 감량하는 거, 그리고 60일 동안 유지하는 거, 이렇게 90일이 걸린다는 거죠. 이렇게 내가 이 세 가지 측면에서 내 몸에 쌓이는 독소를 컨트롤할 수 있다면 건강해질 수 있겠죠. 근데 이 빼독을 통해서 내가 건강해지고 나의 건강해진 모습을 누군가 보고 너 뭐 했어? 뭐 했는데 이렇게 건강해지고 예뻐졌어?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면 소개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이 5월이니까 이 빼독을 해보니까 저는 제일 소중한 사람 부모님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모님한테 전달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5월 달에 2명한테 전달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TR90는 하나에 1000포인트, 1000포인트, 1000포인트 해서 5월 달에 총 2000포인트가 유통이 됐죠. 그럼 이 2000포인트에 대해서 내가 대리점 유통권을 획득하게 돼요. 그러면 이 먹은 저희 부모님들도 너무 좋으니까 주변에서 누군가 물어봤어요. 이렇게 2명씩. 그래서 6월 달에 4명한테 유통이 된 거죠. TR90가. 그러면 아까 이 TR90가 나로부터 2개가 유통이 됐을 때 나는 6% 소비자 보상을 받게 돼요. 하나가 유통이 되면 85,000원을 받는데 그럼 이땐 2개니까 17만 원을 제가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부터는 내가 대리점 유통권을 획득했기 때문에 5%에서 40% 대리점 보상이 적용이 돼요. 그러면 이 4개에 대해서는 약 100만 원.
그리고 7월 달에 또 이들로부터 2명씩 소개가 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8명이 되겠죠? 이 8명에 대해서도 대리점 유통권을 내가 요 5%에서 40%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 8명에 대해서는 250만 원이 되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8월 달에 또 2명씩 이렇게 소개가 난 거예요. 그럼 16명한테 전달이 된 거잖아요. 이 16명에 대해서는 600만 원이 저한테 커미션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내가 처음에 이 2명한테 전달하고 85,000원, 85,000원에서 17만원. 그리고 여기에서 각각 전달해서 10명한테 전달해서 내가 85만원을 받아도 좋지만, 이렇게 정말 TR90 필요로 하는 사람들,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확장이 됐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더 크다는 거죠. 3개월 안에 대략 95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뉴스킨의 첫 번째 보상, 두 번째 보상도 좋지만 세 번째 보상이 프랜차이즈 보상이거든요. 여기에 꽂혀서 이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까 나로부터 소비자가 이렇게 많이 전달이 되죠. 근데 이 중에서 나와 같이 또 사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나도 그거 TR90 좋으니까 나도 그거 유통해 볼래. 어떻게 유통하면 돼? 그래서 제가 알려줬어요. 잘. 이렇게. 그래서 나의 첫 번째 대리점들한테는 이렇게 무한대로 제가 분양을 할 수가 있어요. 마치 백종원이 백다방이나 새마을식당을 분양하는 것처럼. 근데 이 첫 번째 있는 이 대리점들도 좋으니까 누군가 주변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나도 그거 유통할래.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까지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거죠. 대리점이. 그래서 여기 구간에 대해서는 나로부터 여섯 번째까지는 5%, 여기 일곱 번째 사람부터는 10%, 여덟 번째부터는 15%를 받게 되는 거예요. 로열티로. 로열티. 그러면 이 대리점들이 이 구간에서 50개 있다고 했을 때 약 20만 원, 최소 20만 원, 20만 원씩 올라간다면 나는 약 1,000만 원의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이 1,000만 원, 매달 들어오는 1,000만 원.
너무 좋겠죠, 받으면. 근데 이 TR90를 먹은 사람들이 TR90만 먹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 TR90를 먹은 사람들은 뉴스킨 제품, 파마넥스 제품이 좋으니까 다들 매달 무언가를 구매를 해서 먹어요. 그러면 나로부터 확장된 이 4명, 8명, 16명 쭉쭉쭉 있을 텐데 이 30명, 여기는 30명이 매달 20만원씩, 만원씩만 매달 지출이 생겨도 나는 600만원의 매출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커미션이 한 100만원 정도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 나와 같이 사업하는 이쪽에서 1000만원, 그래서 1000만원, 100만원, 1100만원. 이쪽에서는 여기 2배, 3배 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뉴스킨에 이 세 가지 보상 다 받을 수 있는 것, 그 중에서도 이 내가 분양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에 매료가 돼서 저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제대로 알아보시고 뉴스킨 사업을 알아보시길 바랍니다.